이번 미술 프로그램 주제는 자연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의 무분별한 자연 훼손에 의해 나타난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껏 자연 속에서 살며 자연을 어떻게 바라왔을까요? 자연을 주제로 우리 주변에 함께 살아가는 곤충, 동물 친구들을 알아보고 자연의 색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안녕하세요. 무안군오승우미술관 교육사 최자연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는 요즘, 실내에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하고 재미있는 미술 프로그램을 통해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심심함을 잊고자 온라인 강의를 계획하였습니다. 미술 프로그램 재료는 미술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미술관에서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받아갈 수 있습니다. 미술관 홈페이지 주소는 더보기란에 올려둘 테니 참고 바랄게요. 미술관에서 준비한 재료는 대굴대굴 굴러가는 도르래 장난감 친구들과 알록달록 볼클레이입니다. 도르래 친구는 모두 네 종류의 바다 친구와 곤충 친구로 구별할 수 있어요. 꽃게, 거북이, 무당벌레, 장수풍뎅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원하는 장난감을 골라주면 볼클레이와 세트로 준비됩니다. 볼클레이는 색상이 랜덤으로 간다는 점 확인해 주세요. 대굴대굴 굴러가는 도르래에 우리의 색깔을 입혀볼게요. 친구들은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을 관찰한 적 있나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숨겨져 있는 곤충들을 찾아본 적 있나요? 귀 기울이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연 속 숨은 친구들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럼 친구들에게 색을 입혀줘 볼게요.
짜잔! 완성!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알록달록 멋진 장난감이 완성되었어요. 가족들과 누가 누가 빨리 가나 경주도 해보고 누가 누가 더 예쁘게 만들었나 대회도 열어보아요. 오늘 수업으로 친구들의 답답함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 안녕!